뭐하냐 너? 빨리 자, 하라. 아가씨 주무셔. 아가씨, 아줌마. 뭐해? 어우, 극성. 그런 것 좀 하지 마. 알아. 뭐해? 헤드뱅잉을 왜 그 시트에다가 해, 헤드뱅잉을. 두렁이처럼 좀 얌전히 있으면 안 돼? 하루? 무섭게 왜 이래? 무섭잖아. 할켜. 할켜! 잘했어. 할켜. 아, 진짜 할퀴지 말고. 빨리 하고 내려가서 자, 너. 어. 시간이 몇 시인데 그래, 그러고 있어. 아빠 만만해? 하루, 아빠 만만해? 만만해? 아빠 우스워? 와, 좀 섭섭한데, 아빠 그럼.